안녕하세요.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. 네, 오늘 오랜만에 문자가 많이 오는 스팸 종목이죠. 거기서 이제 추천하는 세원 이엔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트 파이브네 벌써. 자, 일단 세원 이엔씨, 그 다이소 종목이죠. 오랜만에 보는 다이소 종목. 제가 다이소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죠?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명품은 비싸고, 그죠? 명품 값어치는 뭐 한 적어도 백만부터잖아요. 근데 천냥샵, 천냥샵 이런 거, 이런 거 가는 거는 그냥 자질구레한 거다. 근데 그 주가가 천 원도 안 되는 것들, 이런 것들은 문제가 많은 회사다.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런데 이제 뭐 시가총액은 어쨌든 간에 팔백팔십이 원임에도 불구하고 천오백오십억 정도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유통주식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. 거래량 보시면은 잔돈주답게 거의 사백만 주 정도 나오죠. 그리고 매출액은 갈수록 빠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어마어마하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부채 비율은 당연히 조금 어느 정도 줄어들었죠. 이런 거는 뭐 전환사채 발행을 했을 거고, 유보율은 당연히 빠집니다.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고 비피에스도 감소하는 추세. 자, 문자 오는 게 보-, 보시면 뭐 세원이엔씨 외인 순매수 유입 중, 시세 분출 직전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거 외인들이 이런 거 안 삽니다. 안 사요. 생각을 해보세요. 외인들이 뭐 우리가 생각하는 모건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이 투자를 갖다가 그 상사들한테 가서 그 세원이엔씨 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어우 씨, 좋은 회사인데 어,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저평가주야, 뭐 중소 강, 강소 업체니까 뭐 사봐, 스타트업이네 이러면서 오케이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요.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. 순매수 유입 중 이거 말도 안 됩니다. 그냥 검은 머리예요. 검은 머리. 계좌를 갖다가 외국인 계좌를 쓰는 한국인, 이런 게 대부분일 겁니다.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뭐 저한테만 문자 오는 게 아닌가 봐요. 문자 엄청나게 보내는 거예요. 지포에 문자 보내지 마라, 문자 보내지 마라, 뭐 대기하네요. 세력주 티 엄청나게 난다, 뭐 이런 식으로 오 년 안에 사백 원대 간다, 뭐 진실하겠죠, 뭐 이런 거죠. 자, 보시면은 뭐 광바이오에서 세원이엔씨와 손을 잡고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을 진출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게 진짜 실제로 뭐 어느 정도로 진출할지 모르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진 않아요. 그런데 뭐 보시면은 이런 그 천오백억 정도의 회사와 굳이 이거를 해야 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. 그죠? 그리고 뭐 현장 피씨알 진단기술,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어요. 보시면 뭐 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피씨알 진단기기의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을 한다. 뭐 보시면 아까 광바이오, 광바이오와 오엘이디 하고 그 다음에 피씨알 진단, 그죠? 이거 하고 벌써 두 개째예요. 두 개째에다가 뭐 이거는 신규 인성, 인수권 부사채, 사채를 발행했다, 뭐 이런 내용이죠.
그 다음에 게임 사업까지 엄청나게 많이 하죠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시가총액이 천오백억 밖에 안 되는데 이게 삼성이 해도 될까 말까인데 이렇게 가는 거라면 이상하죠. 자, 그 다음에 또 엔에프티, 메타버스 플랫폼까지 진행을 합니다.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죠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시총이 낮은 기업인데 뭐 오엘이디 하고, 그 다음에 피씨알하고, 그 다음 또 게임하고, 여기 보시면 또 엔에프티까지. 이때까지 많이 그려둔 그런 종목들 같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 이상한 것들을 잡다하게 많이 하는 세력주, 그죠? 물리면 끝나는 거겠죠? 자, 이건 뭐 전환사채에 대해서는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겠죠. 자본금이 없고 사업만 계속 이렇게 늘려가고 있는 거니까 이 사업을 했을 때 성공한 적이 하나도 없잖아요. 그냥 전관만 계속하고 어쨌든 투자한다는 명목은 보여줘야 되니까 전환사채를 계속 받으면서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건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거고요. 대상은 보시면 뭐 일단 전환가액이 팔백칠십일 원, 뭐 지금 가격이랑 비슷하죠. 올해부터 법이 바뀌어가지고 전환사채를 이용한 뭔가를 할 수는 없다. 그래서 이 가격대에 지금 이 광바이오에게 돈을 받아서 주가를 갖다 띄우는 겁니다. 무작위에게 랜덤으로 문자를 뿌리는 거죠. 문자를 뿌린 다음에 시세를 들어올리고 이거를 전환했을 때의 가격은 분명히 뭐 주가는 천 원 이상 되어 있을 거다. 그러면은 이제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삼십억에 이십 퍼센트면은 그래도 육억이 나오지 않습니까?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발행 대상자명은 광바이오, 광바이오다. 아까 보시면 뭐 오엘이디 패치하기로 했던 그 회사 있잖아요. 그 회사인 거고. 전환가액 조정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뭐 육백오십팔 원짜리가 지금 주가 떨어지니까 육백삼십구 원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육백삼십구 원 떨어뜨린 다음에 문자 온 시점부터 좀 이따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계속 상승하게 됩니다. 이러면 이, 이 주가를 갖다가 이때 팔았으면은 차익이 어마어마하겠죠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조정 전, 조정 후 전환가액 주식 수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. 이게 팔십오억 정도. 그죠? 그리고 뭐 이제 이 회사가 뭘 하는지 한번 다시 봤습니다. 다, 다시 보면은 뭐 화공, 피엘, 게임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까 보셨던 피씨알이나 그 다음에 오엘이디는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. 신규 사업으로 들어갔으니까. 화공 사업 보니까 뭐 엘엔지 플랜트까지 하고 있어요. 이 회사는. 그죠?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, 또 그다음에 파워림스 뭐 이러면서 토탈 솔루션 유공압기 전문 업체 이런 식으로 또 가고 있고, 게임 산업 아까 봤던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죠. 다섯 개 이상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이 두 가지는 전문 기술이 있거나 그 다음에 자본이 엄청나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시가총액은 천오백억밖에 안 된다. 이미 이거에 대해서는 경쟁력을 잃어버렸으니까 뉴스조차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여기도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화공에 대해서 매출액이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화공 관련된 거는 거의 없고, 그죠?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온라인 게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늘리가, 늘려가고 있는 모습.
보면은 생산 능력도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어요. 그죠? 반기 생산 능력, 평균 가동률이 보시면은 팔십 퍼센트가 일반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오십에다가 삼십사 퍼센트. 이 정도면 뭐 사업 거의 접었다고 봐야 되는 거죠. 가동률이 근데 이게 매출액의 구십 퍼센트, 팔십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. 근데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부터 안 된다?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또 보면은 뭐 제대혈이 있습니다. 제대혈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참 희한한 거 많이 해요. 십칠 기부터는 뭐 사라진 거 보니까 이게 사업은 철수한 것 같습니다. 철수했고 게임도 십칠 기부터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. 자, 여기에 최대 주주인 회사를 보니까 보유 지분을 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게 디지털 킹덤 홀딩스예요. 이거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. 항상 보면은 테헤란로에 있는 그런 기업들, 그 보이시죠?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천팔백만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천팔백만 주. 그렇다면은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거의 한 일억 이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 엄청나게 많은 유통주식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유통주식수. 이거를 갖다가 액면, 액면을 갖다가 그 합병해도 될 텐데 그걸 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? 그죠? 액면 병합을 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? 이게 코 묻은 돈까지 끌고 오겠다는 겁니다. 코 묻은 돈까지. 저가일수록 사람들이 들어와서 단타치기도 부담스럽지도 않고 싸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즘 보면 테슬라가 계속 이거 주가를 낮추는 겁니다. 주가를 낮추면서 주가를 시-, 전체 시총을 불려가는 거죠. 자, 여기에 봤더니 이엔플러스 많이, 많이 들어보셨죠? 팔십억 규모의 디지털 킹덤 홀딩스 주식을 취득을 했다. 자, 어디 있습니까? 이 거미줄 지분관계, 거미줄 지분관계 끝나지가 않아요. 끝나지가 않아. 관계에서 있었던 종목들. 최근에 제가 그 바른전자 이거 말씀드리면서 에스맥 이게 거래정지당했고, 거래정지당했고, 비보존 헬스케어 이거 관리 종목 넘어갔고, 그 다음에 비덴트 관리 종목 넘어가고, 나머지들 다 작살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도 거래정지 당했죠. 그런데 이엔플러스가 바른전자랑 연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엔플러스의 실질적인 지분을 받고 있는 게 세원이엔씨인 겁니다. 세원이엔씨. 이렇게 또 엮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막 문자를 보내고 문자가 오고 그 다음에 막 잡주에다가 뭐 누가 봐도 뭔가 이상한 걸 많이 하고 있는 거, 그런 것들은 다 여기 있는 세력들 중에 하나가 컨트롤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겁니다. 이게 일부분일 뿐이지 끝은 아니죠. 그리고 이쪽은 지금 이재명 지사의 뭐 변호사 대납비 거기에 들어가 있는 회사인 걸로 알고 있고요. 그죠? 자, 이엔플러스도 보시면은 재무 상태가 엉망이잖아요. 그죠? 이엔플러스는 심지어 그거예요. 그거. 그 소방차 관련된 회사인데, 소방차 관련 회사인데 이 회사가 무슨 그 그리핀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. 탄소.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, 잠깐 차트를 보자면, 차트를 보면 이것도 어마무시하죠. 보시면은 여기 주가가 확 떨어졌잖아요. 그죠? 확 떨어지면서 전환가액을 조정을 한 겁니다. 전환가액을 조정을 하고 팔백 원까지 올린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조정을 하고 이까지 들어올렸으니까 시세 차익을 갖다가 가만히 있는 상황에서 거의 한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를 세력은 가져가는 겁니다. 그래서 전환 지금 문자 막 돌리면서 여기 거래량 터질 때마다 팔고 있는 거죠. 장난 아닙니다. 이런 게 보면 뒤에 계속 있어요. 뒤로 돌려보면 이 회사는 옛날부터 이랬던 거예요. 올렸다가 여기서 팔아먹고 전환가액 조정하고 여기서 또 교체하고 여기서 팔아먹고 전환가액 조정하고 여기서 교체하고 팔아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. 이게 조금 조금 조금씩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. 이런 회사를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럽죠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거죠. 또 거기에 증거금 백 퍼센트. 그죠? 먹을 수는 있을 거예요. 먹을 수는 있어요. 먹을 수는 있는데 과연 우리가 이 라인에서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. 그죠? 엄청나게 심장을, 강심장을 가지신 분이라면 여기서 한번 베팅해 볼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 구간대 자체가 얇고 가격대가 낮으니까 뭔가 이슈를 터트린다고 하면 충분히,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이 구간까지는 돌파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. 충분히 가능하겠죠. 왜냐면은 비이성이 들어가면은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그죠? 거기서 팔백 원에서 뭐 이백 원 해봤자 한 이백 퍼센트 두 배 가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 너도 나도 소문만 잘 퍼진다면은 거래량 엄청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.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종목에 대해서 이제 한계 기업이다, 영속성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을 사서 수익을 보게 되면 이런 것들만 찾아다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부러질 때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경계를 하시면서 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